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가 왜 옥수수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이 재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옥수수의 기원은 멕시코에서 시작됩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옥수수를 재배하며 살아왔죠. 옥수수는 놀라운 특징이 있습니다. 다양한 기후와 토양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농업 발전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영양적으로도 뛰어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까지 골고루 들어있어서 인류의 식량 안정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특히 중남미 문명에서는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제사와 의식에 사용되는 신성한 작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산업혁명 이후부터는 옥수수의 위상이 달라집니다. 단순히 먹는 용도를 넘어 가축의 사료, 각종 가공식품의 원료, 그리고 에탄올 같은 연료까지 활용 범위가 폭발적으로 넓어진 거죠. 현대에 들어서는 GMO 기술이 더해지면서 재배 효율과 규모가 더욱 커졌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옥수수는 전 세계 식량 체계의 핵심 작물이자 거대한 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그림자도 있습니다. 단일 재배로 인한 생태계 파괴, 토양 고갈, 생물 다양성 감소 같은 문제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결국 옥수수는 인류를 먹여 살린 위대한 작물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를 안겨준 존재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옥수수를 어떻게 재배하고 활용해야 할까요?